네, 현장의 목소리를 전하고 지역 현안을 고민하는 이슈 현장입니다. 내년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집니다. 이제 선거가 약 칠 개월 앞으로 다가온 건데요. 네, 선거구 획정은 아직도 안갯속입니다. 오늘은 인천투데이 김현철 기자와 선거구 획정을 둘러싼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올해도 선거구 획정은 또 지각입니다.
네.
예, 법정 기한을 다섯 달 이미 넘긴 거죠?
네.
근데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공직선거법은 국회가 국회의원 지역구를 선거일 일 년 전까지 확정해야 한다고 명시를 했습니다. 그 선거구는 같은 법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그러니까 선거일 십삼 개월 전까지 국회의장에게 제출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걸 토대로 국회가 일 년 전까지 결정하라는 건데요. 하지만 여자, 여야는 지금 다가오는 이십이 대 총선에 적용할 선거제 개편안을 놓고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십일 년, 그러니까 이십일 대 총선, 지난, 지난 총선이죠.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차용했는데 거대 양당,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제도를 악용해서 위성정당을 창당하면서 논란이 빚어졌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 위성정당의 폐해 등을 극복하고 비례성과 대표성을 확대할 방안을 만들자는 큰 틀의 합의를 시작으로 선거제 개편을 진행하고 있지만 양당 간의 의견차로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비례성을 확대하기 위해서 비례대표 의석수와 전체 의원 정수를 늘리자는 주장을 하고 있지만 국민의힘은 문제가 된 비례대표제 자체를 없애고 의석수를 축소하자라는 주장을 하면서 합의점을 현재 찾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의원 정수에 대한 합의도 이뤄지지 못하고 있고 어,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지역구 의석수 이백오십삼 석, 비례대표 의석수 마흔일곱 석, 총 삼백 석으로 선거를 치렀는데 선거구 획정 기준은, 선거구 획정하기 위한 기준은 지역구 의석수와 시도별 의원 정수가 가장 기초자료인데 의원 정수 확정이 이뤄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기초자료도 마련돼 있지 않은 거고, 이 때문에 획정위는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 국외 부재자 신고 개시 일 개월 전인, 그러니까 오는 시월 십이일이죠, 까지 구체적 선거구 획정 기준, 즉 기초자료를 달라라고 통보한 상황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여야 입장 차이를 보이면서 좀 획정이 미-, 미뤄지고 있는데 그 사이 내년 사월 선거를 앞두고 출마 예정자들이 이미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획정이 늦어지면 선거에 여러 가지 혼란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가장 피해를 받는 건 국민이죠. 국민의 참정권 문제가 이제 걸리는데 역대 선거를 보면 십팔 대 총선의 경우는 선거일 사십칠 일 전, 십구 대 총선을 넘으면 사십사 일, 이십 대는 사십이 일, 바로 직전 총선이죠. 이십일 대 총선은 삼십구 일 전에 선거구가 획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선거에 임박해서 선거구 획정이 되고 있는 건데요. 인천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덜하지만 지방의 경우에는 시군 단위 하나가 선거마다 다른 선거구에 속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문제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 신인을 포함한 입후보 예정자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도대체 어느 선거구에서 어느 주민을 만나야 하냐, 내가 그 주민들을 만나서 정책과 공약을 알려야 되는데 이런 기회를 제한받게 되는 겁니다. 특히 유권자는 후보자를 검증할 시간이 줄어들어서 알 권리와 선택권이 제약된다는 지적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럼 먼저 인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인천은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 의석 가운데 열세 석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 의석의 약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데 인천 인구가 우리나라 인구의 약 오 점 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걸 감안하면 의석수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특히 서구는 인구 상한선을 이미 초과를 했고 이번 획정 과정에서 의석을 늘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어, 우리 기자님 보실 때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의석이 좀 늘어날까요?
예, 공직선거법상 선거구 인구수는 선거일 십오 개월 전, 그러니까 올해 일월 기준 주민등록 인구수를 기준으로 그 선거구 이백오십삼 곳, 이십일 대 총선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평균 인구수를 계산해서 선거구별 인구 편차를 이 대 일로 맞춰야 되는 건데요. 뭐 쉽게 얘기해서 평균 인구수의 삼분의 일만큼 더한 수치가 인구 상한선이고 삼분의 일만큼 뺀 수치가 인구 하한선입니다. 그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선거구 평균 인구수는 이십만 삼천이백팔십일 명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한 선거구당 인구수는 즉 십삼만 오천오백이십일 명보단 많고 이십칠만 천사십이 명보다는 낮아야 하는 건데요. 인구 상한선을 넘은 아까 말씀하신 서구는 분구 대상이고 하한선에 미달한 선거구는 합구 대상입니다. 다만 상한을 넘고 하한에 미치지 못하도록 같은 자치구, 예를 들면 서구 내에서 조정이 가능할 경우 분구 또는 합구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인천에서는 서구 을 이 삼십이만 삼천이백오십삼 명으로 상한을 넘었고 연수구 갑이 십삼만 삼천이백칠십육 명으로 하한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연수갑의 경우에는 연수을의 선거구로, 연수을의 선거구와 그 조정으로 이제 하한 기준을 충족할 수 있지만 서구는 자치군의 인구 조정으로도 기준을 충족하기 어렵다라는 판단이 있어서 서구 갑, 을, 병으로 선거구 분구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이 경우에는 인천이 국회의원 수가 한 명 증가하는 건데요. 올해 이월에 국회 정개특위가 제출한 시도별 적정 의석 대비 의원 정수 비교를 보면 인천은 현재 열세 석보다 두 석이 더 많아야 된다는 연구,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면 부산은 같은 자료에서 현재 열여덟 석에서 두 석 줄인 열여섯 석으로 선거를 치러야 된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구수 대비로도 인천의 의석수는 분명히 늘어야 되는 상황임은 분명합니다.
네, 국회에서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할 사람을 뽑는 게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유권자들은 누가 적임자인지 충분히 검증할 시간이 필요하겠죠. 신속한 선거구 획정과 선거제도 보완이 선행돼야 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